울릉도와 지리산 특산물의 만남, 건나물, 푸룬, 꿀의 환상적인 조합을 소개합니다. 600g 고사리까지 더해져 풍성한 맛을 경험하세요. 5위입니다. 울릉도의 싱그러움을 담은 울릉물산 건삼나물, 자연 그대로 말린 눈개승마 100g을 만나보세요. 신선한 울릉도 산의 풍미를 집에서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탁을 위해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유기농 건가지 100g, 싱그러운 식감과 풍부한 맛, 건나물, 건채소를 찾는다면 놓칠 수 없죠. 지금 바로 긍정 에너지를 가득 담아 맛있는 건가지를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캘리포니아산 프리미엄 푸룬 2kg, 총 2팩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30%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하고 맛있는 건자두를 즐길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토종마을 건가지 300g 1개를 2% 할인된 가격인 19,000원에 만나보세요. 신선한 건나물, 건채소를 찾는다면 지금 바로 토종마을 건가지로 건강한 식탁을 꾸며보세요. 1위입니다. 지리산의 싱그러움을 담은 참 좋은 건 고사리나물을 만나보세요. 6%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밥상을 채워보세요. 맛과 향이 풍부한 건나물을 7만